스티브섭스 출제포인트 퀴즈 79번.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에 따라 지적측량 의뢰인과 지적측량 수행자가 서로 합의하여 토지 분할을 위한 측량기간과 검사기간을 합쳐 20일로 정하였다. 이 경우 검사기간은? 자, 이 문제는 보시다시피 사례 문제인데요. 지난 78번 퀴즈에서 확인하셨던 그 조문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조문을 떠올려 보면요. 측량을 의뢰하는 자와 의뢰받는 자가 기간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하였다면 이 합의 계약 같은 말이죠. 그래서 사적자치 원칙상 합의한 기간대로 가겠지만 우리 법에서는 이렇게 간주하겠다는 것이죠. 측량기간과 검사기간을 이렇게 간주한다는 건데요. 합의한 기간에 얼마예요? 4분의 3을 측량기간으로 간주하겠다. 합의한 기간에 그 나머지 4분의 1을 검사기간으로 간주하겠다. 근데 이 사례에서는 20일을 합의한 기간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 합의한 기간 20일에서 4분의 3을 곱한 것이 15일인데 그게 측량기간으로 간주가 되는 것이고, 나머지 4분의 1을 곱해서 20 곱하기 4분의 1은 5일이 되겠죠. 그래서 이 5일이 검사기간으로 간주된다는 것입니다. 자, 사적자치 원칙은 그대로 유효하지만 우리 지적에서 법에 의하여 간주가 된다는 것이죠. 측량기간은 그 합의한 기간의 4분의 3에 해당하는 것을 인정받고 나머지 합의한 기간의 4분의 1을 검사기간으로 간주를 해서 인정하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은 A였습니다.